아, 이거 또 안 나오네. 엄마, 우리 텔레비전 하나 사자.
어. 얘는? 아, 저거 이십 년밖에 안 된 건데 왜 사? 툭툭 쳐봐. 그럼 더 잘 나올 거야. 응?
에이, 요즘 같은 세상에 흑백 텔레비전 보는 집이 어딨어.
나오기만 하면 되지 뭐. 어?
안 나온다. 어? 오빠 뭐해?
야, 보면 모르냐? 운동하고 있잖아.
이렇게 해서 운동이 돼? 줘봐. 내가 보여줄게.
야, 다쳐 왜 이러냐 너?
운동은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실례합니다.
너는
실례합니다.
아니, 지, 지혜 씨.
예.
아유, 이 이른 아침부터 이게 웬일이세요?
아, 예, 맡기신 세탁물 갖고 왔거든요. 여기요.
아, 이런 걸 뭘 손수 이렇게 가지고 오세요. 제가 직접 가면 될 텐데.
아니에요. 예.
아유, 참. How much 얼마죠?
아, 사천 원이거든요.
아, 예, 그래요.
아, 예, 여기 잔돈이요.
여기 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건 그냥 넣어두세요. 이거, 이거 제 마음입니다.
아, 이러시면 안 되죠. 아, 안 돼요.
아, 그냥 넣어두시라니까요.
아, 안 돼요.
아, 저 그러면요, 이왕 오셨으니까 저 일로 들어오셔서 우롱차 한잔 하고 가시죠.
예. 아, 어, 아니에요.
넣었어.
어, 왜 이러세요? 어, 안 돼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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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잠깐만요.
바빠서 가봐야 돼요.
저 그러면요, 가만 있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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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요거 좀 빨아주세요.
아유, 참.
저기,
예, 예, 예. 그거 세이블이야. 어?
아, 좀 가만히 좀 계세요. 그 좀 답답하게 그죠.
아유, 참.
예, 저기 다
누가 답답한지 모르겠네, 진짜.
예.
되면은요 전화 주세요. 제가 찾으러 갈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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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아, 예, 저 지혜 씨, 지혜 안녕.
예.
빠이빠이. 예.
예, 예, 예. 그래야. 아니, 너 저거 어제 산 이불을 저기 세탁소에 맡기면 어떡해?
아, 참 어머니 정말 참 답답하시네. 아, 나도 장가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다 작전이에요. 아유, 나 이 참 정말 모르시네.
저 아가씨는 너한테 너무 어려.
아, 정말 어머니 무슨 말씀을 하세요? 저는요 스물두 살 이상 아가씨는 절대 싫다고 몇 번 말씀을 하셨어요.
어머니!
그러니까 장가를 못 가지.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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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이고, Your Majesty.
아유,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네. 우리요 오늘 야외 간대요. 네.
어머니, 아, 우리가 아까 운동하고 오다가 반장님 만났는데 동네 단체로 야유회 간대요.
어.
오늘 딱 야외 간대요.
야유회, 야유회.
누가?
무슨 소리야, 너?
어?
아, 나는 못 간다고 했는데.
어? 예? 아, 아 왜요?
아유, 저기 내 형편에 어떻게 야유회를 가니? 아유, 한복집 문도 열어야 되고 봄인데 대청소도 해야 되고 할 일이 태산이다, 태산이야.
아, 어머니 한복집 쉰다고 무슨 한복집 망해요. 그리고요 오늘 게임만 잘하면은 상품도 준대요.
상품?
네.
공짜로?
어, 그럼요.
아유, 그러면 저기, 아유, 난 아무래도 안 되겠다. 가고 싶으면 너희들 갔다 와.
아이,
어?
아, 참 어머니.
아 정말.
형, 형 갈 거야 안 갈 거야?
어머, 아이만 나도 바빠서 못 간다. 만 많아도 그리고 뭐 할 일이 많아. 무슨 야외 야외.
그래? 야, 그럼 할 수 없네. 우리끼리 그냥 세탁소집 딱 막내딸 지혜랑 재밌게 놀다 와야지.
어, 뭐, 뭐야?
왜 형?
야, 너 지금 뭐라 그랬냐? 아니 그럼 지혜 씨도 간다는 얘기냐, 야야?
그래.
아이 자식, 그 진작 얘기를 해. 아니 어머니, 아니 뭐 하세요? 그 큰며느님이 간다는데 빨리 어서 준비를 하셔야죠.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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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야, 니들도 뭐 빨리 준비들 해, 빨리.
아이고 참.
형, 형, 아 출발.
아야, 근데 야, 나 이거 무슨 옷을 입고 가야 되냐 이거. 야, 야, 빨리 준비들 해.
형, 형, 형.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출발하려면 한 시간이나 남았어. 왜 이렇게 서둘러?
어? 그래.
형 그러지 말고 오늘 딱 게임 할 거
어.
어.
미리 준비해갖고 우리 가서 일 등 하자고.
어, 그래 그래 그래.
일 등 하면은 대형 티비 준다.
어.
와! 어?
근데 무슨 게임인 줄 알고 연습을 해?
야, 야, 수가. 야, 이 오빠들이 누구냐? 이 아까 운동하고 오다가 반장님 딱 만나서 담배 두 갑 딱 사줬더니 바로 가르쳐줬잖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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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후프 가져.
준비하자, 빨리 빨리.
훌라후프, 훌라후프.
몰라 아파.
어?
어, 뭐 왜?
여기 여기 여기.
훌라후프 돌려서
어.
어.
한 사람은 목으로, 한 사람은 허리로 돌려서 제일 오래 돌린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형 허리하면 형 아니야.
야, 허리는 나야, 나한테 맡겨.
어?
이거 다른 당상이야 이거.
어. 어.
야야, 목 하면은 너 아니냐. 목이 길어 슬픈 승대야. 드디어 네가 발휘할 때가 됐다.
알았어, 알았어.
어? 어? 형, 야야, 너
아, 근데 너, 아, 너,
야, 이거 우리 거야.
목부터 해봐.
아,
야, 테레비는 우리 거야.
어? 목부터 해봐. 어? 자, 그래.
내가 원래 뭐 가면 나 아니야. 어, 아, 자.
야! 됐어, 됐어, 됐어. 야야, 이, 이 정도면 때론 당상이야.
됐어, 그만큼 됐어. 야, 야, 이건 당상이야.
어? 자, 됐고. 자, 야, 형,
됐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자, 자, 다음 허리. 자, 좀 비켜줘, 비켜줘.
허리는 나 아니냐?
자, 비켜줘.
야, 이거 비켜.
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아, 이거 시간이 나.
제대로 좀 해봐, 너. 어?
야. 아, 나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야.
좋았어! 제일 재미는 우리 거고. 야, 이건 됐고.
어.
야, 이건 됐고. 두 번째 게임.
또 뭐?
두 번째 게임은
또 뭐, 또 게임인데?
또 뭐야 뭐?
무슨 뭐야?
딱 사람들이 기다리고 한 사람은 문제 내고 앉은 사람 맞추는 거야.
어, 어, 어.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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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가족으로까지 나온 거 있잖아. 단어 맞추기. 어?
화장실
어, 어.
일 분 안에 가장 많은 단어를 맞추는 팀이 이기는 거야.
엠씨 보내서 화장실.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알았어,
오래 됐어.
연습하자.
한번 해봐. 연습.
어.
어머님은요, 제가 단어 딱 준비한 거 있어. 이거 딱 들고 뒤에 서 있어요. 딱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 그래. 아유 대형 텔레비전을 준다는데 뭘 못하겠니?
예? 알았죠? 자, 자.
응? 자,
나 내가 먼저 할게.
순서대로 형부터 해. 형부터 해. 형부터.
어머니 뭐 들어봐.
자,
자, 해봐, 해봐.
아, 아, 그거.
어.
야, 잘 봐.
아, 먹부림, 먹부림.
아이, 무슨 아니라니까. 야, 그 논에서 사는 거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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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알았다.
제대로 좀 해봐.
거머리, 거머리, 거머리.
아이, 그게 아니라니까. 야, 무슨 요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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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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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잘 좀 맞춰라.
그 있잖아, 그, 그 나 닮은 그 탤런트, 나 닮은 탤런트.
이지!
야, 이 이주일 말고 있잖아, 그 백자로 시작되는 그 탤런트.
아!
저
대삼용 대엄마.
배우지.
그게 아니고 있잖아, 나, 나 닮은 탤런트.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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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시간 없어.
아, 정말, 아, 정말.
일 분 안에 맞춰야 돼. 아, 어.
아, 그거. 어, 큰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 큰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 뭐, 나, 저, 저 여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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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우,
시간 없어, 빨리, 빨리, 빨리.
아, 아가씨?
밖에 나가면. 아우, 말고 말고 말고.
아, 아, 알았어, 색시.
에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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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힌트를 잘 줘야지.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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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형, 형이 매일 보는 거. 얘들아, 안녕.
어, 어, 랄라라.
아, 닭살, 닭살, 닭살.
아니야.
뭐,
아, 싫어, 싫어.
아, 알았어. 저 모여라 꿈동산.
아, 그냥 다른 거, 애들이 좋아하는 거.
아, 혼자서도 잘해요?
에이, 또 가, 또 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빨리, 빨리 나가.
시간 얼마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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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시간 없어, 빨리.
아,
어, 요거.
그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몸부림.
아이, 그거 말고 또, 또 도는 거 있잖아, 애들.
그 뭐야?
아, 주정뱅이, 주정뱅이.
아, 그게 아니라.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거 시간.
아, 씨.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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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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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시간 없어, 야, 시간 없어.
야, 너 엄마 말을 해, 엄마 말.
말을 해, 말을.
말을 해라.
아, 통과. 나, 나는 시간. 이거 뭐야, 이거?
아, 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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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네 가와 만사성을 모르냐?
아,
가정이 편안해야 모든 일이 잘 된다 이거 아니야?
아, 세상에 한자로 써놓으면 어떡해. 내 머리도 생각해야지. 아, 정말.
아, 막 공부를 좀 하라 그랬잖아.
아, 형도 마찬가지.
아이.
이거 뭐야? 브레이크 댄스. 형, 그게 브레이크 댄스야? 어?
야, 그만하면 된 거지.
브레이크 댄스는 그게 아니지. 어? 요걸 요거를 브레이크 댄스라고 그러지.
어, 좀 하는데, 어, 좀 하는데, 어.
요거를 아, 저
이거나 이거나 그냥 눈대중으로 그거 못 맞히냐?
그게 몸부림이지 브레이크 댄스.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이거 가지마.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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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뭐라고?
아, 됐어. 아유, 그까지 상품 좀 못하면 어떠니? 가서 재밌게 놀다 오면 되지.
그런가요?
그럼 형, 야외 갈 시간이야, 갈 시간.
<laughs> 야, 이거 가자. 어.
그래,
야, 출발, 야,
지금 시간 다
준비하자.
출발해야 되는데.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나 옷 좀 갈아입고 올게.
아, 형 그냥 가. 무슨 옷을 갈아입어.
아니, 마, 다 이유가 있어.
그냥 가면 되지.
무슨 옷을 갈아입다.
어? 이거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머, 비 오는 거 아니야?
비가, 비 오는 것 같다. 어?
진, 진짜로 비 와?
그래, 비가 오는 것 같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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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나가서 얼마나 오는지 확인하고 올게.
좀 나갔다 와.
그래, 그래.
빨리 나갔다 와봐.
오빠, 비 오면 우리 야외 못 가지?
야, 비 오는데 어떻게 가냐 야외를.
어, 죽고 가야 되는데 어떡해.
아, 완전 팀이 우리 건데.
그게 말이야.
어?
선생님 바꿔야 되잖아.
아, 이거 어떻게 하냐? 비가. 야, 비 많이 와?
형, 밖에 비 엄청 와.
야, 야, 네가 말 안 해도 비가 어느 정도 오는지 금방 알 것 같아. 야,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네. 이건 오는 게 아니, 전, 전.
큰일 났네, 이거. 응? 아유, 세상에. 야유회 한번 갈랬더니
밖에 비 많이 와.
여보세요?
웬 비야.
여보세요? 아, 예, 반장님이세요? 네? 야외에 비가 와서 취소됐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뭐래, 뭐래, 취소됐대?
어, 취소됐대.
아유, 참.
아, 그럼 테레비는 어떻게 된 거야?
그러게 말이야.
아.
야, 씨, 테레비는 소년 소녀 가장 돕기 그냥 쓰기로 했대.
아유, 열심히 연습했더니.
야, 가자.
아이.
에이.
가자, 가자. 가자.
형, 형, 형! 밖에 비가 와갖고 야외 취소됐어.
뭐야? 아, 그러면 아니 지혜 씨도 안 간다는 얘기야?
당연하지, 안 가지.
아니, 안 돼, 지혜 씨.
아, 형, 비가 와.